현대경제연구원에서 선정한 이천십칠 년 국내 트렌드 네 번째 시간 에이지 퀘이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이천십칠 년에 생산인구 감소와 고령사회의 충격이 경제 전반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에이지 퀘이크의 진입이 예상됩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이천십육 년에 약 삼천칠백육십삼만 명을 정점으로 이천십칠 년 삼천칠백육십이만 명으로 감소세에 전환된 이후 지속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은 이천십칠 년에 전체 인구 중 노인 인구 비중이 십삼 점 팔 퍼센트로 고령사회 목전에 와 있으며 노인 인구가 처음으로 유소년 인구를 앞질렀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의 감소와 인구 구조의 고령화 등은 국내 잠재 성장률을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해서 잠재 성장률은 하락될 전망입니다. 현재 국내 잠재 성장률은 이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추정되며 생산 가능 인구 감소는 노동의 성장 기여도를 점차 낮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구 구조 변화는 가계의 소비 및 기업의 투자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고령화가 지속되면 가계는 자신이 미래에 생존할 기간이 늘어날 것을 인식하고 현재 소비를 줄이고 미래 노후를 위해 저축을 늘릴 전망입니다. 또한 생산 가능 인구 감소로 인한 총저축률 하락, 노동자의 고령화로 인한 임금 상승 효과 등은 기업의 부담을 늘려서 기업들이 알앤디나 신규 투자에 적극적으로 나서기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인구구조 변화로 가계의 소비구조 변화, 정부 재정수지 악화, 노동 생산성 하락 등으로 소비구조 변화 및 재정수지가 악화될 전망입니다. 고령층의 소비 비중이 높은 주택, 에너지, 보건, 식료품 관련 수요는 늘어나는 반면에 교육이나 오락, 문화, 의류, 신발 등의 수요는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고령화 진전에 따라 세원이 되는 생산 가능 인구의 비중은 줄어드는 반면 연금과 각종 사회보장 및 의료비 지출이 늘어서 정부 재정 수지에 부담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동경제학에서 생산성이 가장 높은 연령을 사십 세 초반으로 보는 점을 고려했을 때 노동 인력이 지나치게 고령화되면 노동 생산성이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급속한 인구의 고령화는 가계의 소득 분배 구조를 악화시킬 것으로 예측됩니다. 가구주 연령이 사십 세 이후가 되면 가구 소득의 불평등도가 증가하는데 이는 평균적으로 고령층일수록 가구주 취업 가구와 미취업 가구 간의 소득 격차가 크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득 격차의 폭이 더욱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공적 이전 소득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대적으로 낮고 근로소득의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의 특성상 이러한 효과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라 저출산 고령사회 위험에 대비해 생산성 향상과 고용 확대 및 재정수지 부담 완화 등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저출산 고령사회 위험에 대비해서 노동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고령 여성층의 노동 참가 촉진과 출산율을 제고해야 합니다. 또한 인적 자본의 고도화를 통한 생산성 향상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천십칠 년 네 번째 국내 트렌드 에이지 퀘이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